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laughs> 어우, 너무 바빠가지고 밀크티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사랑해 제발 민희윤입니다. 그 더워졌어요, 날씨가. 음, 많이 더워졌는데 여러분들 더운 날씨에도 지치지 않게 잘 지내시죠? 그 사랑해 제발 오늘은 어떤 주제를 할지 뭐 크게 고민은 안 해봤지만 어, 요새 참 사랑 때문에 울고 사랑 때문에 죽고 뭐 이런 시대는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제 일도 그렇고 연인도 그렇고 사랑할 때 여러분들께서 느끼는 감정들이 되게 다양하잖아요. 그런 감정들을 좀 우리가 추스릴 때인 것 같아요. 막 뭐 심각하다는 건 아니고요. 아, 안정감을 통해서 사실 이제 이 사랑의 재발을 좀, 음, 이렇게 평온하게 갔으면 하는 제 바람입니다. 어, 우리가 안정을 느낀다는 건 여러분들 어떤 감정이 드세요? 어, 마음의 안정, 몸의 안정, 그리고 이 관계의 안정에 있어서 저희가 많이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요. 연인과의 그 관계의 안정, 그리고 일적인 부분에 대한 밸런스, 음, 그리고 심리적인 안정, 그 신체, 몸의 안정들이 있는데, 어, 안정감을 느낀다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아이들이 이제 엄마 품에서 안정감을 느끼고 아빠 품에서 이제 안정감을 느끼는데, 연인 사이나 또 일에 있어서나 심리적으로나 신체적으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연인 그 사이에서는 어, 이 연애의 지속성이 중요하고요. 음, 안정감을 느끼죠. 그리고 일에 있어서는 어, 일의 이제 고도화, 어, 성과 등이 있는데 이게 안정감을 느끼는 요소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심리는 우리가 심리적 안정감은 되게 중요하죠. 심리적으로 정서적인 안정, 그리고 또 마음 치유 필요하죠. 우리가 또 마음이 다쳤을 때는 마음의 안정을 갖도록 또 전문가를 찾기도 하잖아요. 뭐 선후배를 찾기도 하고요. 신체적인 안정은 이 심리적인 안정과 관계가 있습니다. 이게 정신이 몸을 지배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심리적인 안정이 되면 신체적으로 건강해져요. 건강해져요. 우리가 안정이란 단어 참 많이 쓰는데, 음, 여러분들 마음의 이너 피스 응원합니다. 어, 마음의 안정, 이너 피스. 음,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 잠 못 자고 슬프고 힘들고 낙심할 때 어, 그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사랑하는 누군가 당신을 위해서 응원하고 있고 기도하고 있고 음, 많이 생각하고 있다는 거. 네, 여러분들의 사랑을 저도 응원하는 한 사람으로서 어, 마음의 안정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소리가 차분하죠? 차분한 목소리도 좋죠. 어, 안정감을 느끼는 하루 되시고요. 어, 안정을 느낄 때 비로소 사랑의 재발은 어, 안정을 찾습니다. 그 안정 통해서 여러분들 삶에 있어서 그 사랑의 그 이너 피스, 이 평온함을 찾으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저도 오늘 사랑하면서 일하고 사랑하면서 안정감을 느끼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힘을 내세요. 언제든지 힘드시면 삐용삐용 해주세요. 파이팅!